구부리다. 그 다음에 돌리다. 1번, 2번. 자, 그 다음 warn. 자, warn. 자, warn은 경고하다. 이거. Warning은 명사로 경고라는 뜻이 됩니다. Ing 붙여서. 자, 그 다음 approve. 자, 따라하세요. approve. 찬성하다. 근데 여기에 dis가 붙으면 반대말이 돼서 disapprove 하면 저기 동의, 찬성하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거는 찬성하지 않다. 그 다음 1번. 그 다음에 approve가 승인하다. 찬성하다, 승인하다. 그 다음 approval 하면은 동사에 al 붙이면 명사가 되죠. 찬성. Arrive. 자, al 붙이면 명사형 접미사 명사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arrive 도착하다, arrival 도착 이렇게 됩니다. 자, 동사에 al 붙이는 거 명사가 된다. 자, 그 다음 fashionable 유행하는. 하나만 외우면 되고 trendy하고 같은, 요새 트렌드야 이런 건 들어봤지. 요새 트렌드야, 요새 유행이야. 그거에 y 붙여서 형용사입니다. 유행하는 같은 말. 자, exhaust, exhausted 지쳐버린, 기진맥진한. 자, exceed. 자, exceed라는 단어는 ex가 바깥이고 ceed가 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바깥으로 넘쳐서 나가는 거예요. 우유잔이 있는데 물이 바깥으로 넘어가는 거야. 잔이 있는데. 그래서 초과하다, 넘쳐나다, 넘어서다 이런 뜻. 초과하다. 그거 같은 말이, 자, 명사는 excess, excess. 이게 명사입니다. 초과. 명사는 exceed는 동사고 초과하다. Excess 하면 초과. 자, 그 다음에 labor 노동. Despite. 자, 이거는 일단 먼저 이 전치사라는 걸 알아놓고 뭐뭐에도 불구하고의 뜻입니다. 뭐하고 같은 말 in spite of 같은 뜻입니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여기도 spite 있지? 여기도 spite 있지? In spite of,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모든 그녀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거와 같은 뜻이 뭐뭐에도 불구하고 같은 뜻이 있는데 얘는 접속사예요. Although. 얘는 뒤에 주어 동사 나옵니다.
비록 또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얘와 얘의 차이점은 얘는 전치사, 얘는 접속사. 다음, 다음 instead. 자, 왜 안 따라하지? instead 대신에 household 가정, 가구. 1가구 2주택 할 때 가구예요. 우리 알고 있는 furniture가 아닙니다. 자, export EX가 바깥이라는 뜻이고요. port가 나르다니까 바깥으로 나르니까 수출하다. 이거는 import 안으로 나르는 거니까 얘는 수입하다. 그치? 그 다음 interior. 우리 인테리어 들어봤을 거야. 인테리어. 안을 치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interior 하면은 내부, 실내. 근데 바깥을 뭐라고 그런다? ex가 바깥이라고 했지. 그래서 exterior 하면은 바깥의 외부의. 그 다음에 noble, noble 귀족의. 1번 고결한, 숭고한. 2번 threaten. 자, en이 앞쪽에 붙거나 뒤쪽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동사를 만들어줍니다. 뭐뭐 하게 만들다. 그러면 threat가 위협이야. 뜻이. 얘만 위협인데 위협 있게 만들다 하니까 뭐야? 위협하다가 됩니다. en이 문장 앞이나 문장 뒤에 나오면은 얘는 뭐뭐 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identity. 다시 identity. 자, 1번 신원, 2번 정체성. 자, able도 알지? 뭐뭐 할 수 있는. 거기 dis 붙으면 반대말. 뭐뭐 할 수 있는데 할 수 못하니까 장애를 가진 disabled. 그러면 disability 하면 명사니까 장애. 자, 그 다음 unless. 이거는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의 뜻으로 if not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If not. 그 다음 affect. 이건 중요하다고 그랬죠. 뭐뭐 영향을 미치다. 꼭 외워놓으세요. 그러면서 영향을 미치다. 여기 Have an effect on, have an impact on, have an influence on. 요 숙어 꼭 보여? 보여? 써줘? 안 보여? 안 보여? 이걸 고3까지 나와. 이거는 아주 그냥 지겹게 나오니까 have an effect on, impact on, have an influence on. 안 나오면 선생님한테 찾아와. 안 나오면 선생님이 책임져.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 이 전체를 한 단어의 동사로 바꾸면 affect나 influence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명사로 쓰였고 얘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influence가. 그럼 동사 명사 같은 형태니까 꼭! 꼭, 꼭, 꼭 알아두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잘 나오니까 잘 쓰세요. 자, 다음. 자, 그 다음 put in danger. Put A in danger. A를 위험 속에 두다죠. A를 두다 위험 속에, 뭐 위험에 빠뜨리다죠. Deal with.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다. 동의어 treat, address, tackle. 고3까지. 끝.